짜잔! 이 드레스를 입고 피아노 연주회에 설 거야! 수진아는 응. 아직 연주회에 설 정도는 아닌 것 같으니까 연습을 좀더 하는 게 좋겠어. 이게 진짜! <laughs> 이내 이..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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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레스가! 빌려줘서 <laughs> <laughs> 고마워, 제시! 너 1등하면 내 드레스 같은 거 알지? <laughs> 이건 내가 가져갈게! <laughs> 안돼! 내 드레스! 모두 모였나? 블루시티에 드레스를 훔치는 드래크이 나타나! 잠깐! 그럼 도둑이 수지의 드레스도 훔쳐간다는 거잖아? 드래크는 블루시티 E45구역에 있는 것으로 파악됐다. 어서 가서 체포하도록 네! 네!